혹시 한 포켓몬이 한 개도 아니고 두 개 타입에서 일 티어 딜러라면 믿으시겠어요? 이번에 복각 커뮤니티로 돌아온 애버라스에 대한 모든 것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니, 벌써 설날이 다가오는데요. 화요일이 대체 공휴일로 지정되면서 사 일 동안 푹 쉴 생각에 벌써 설레요. 게다가 설날 연휴의 첫날에 에버라스의 커뮤까지 있으니까 완벽한 설날 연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고인물분들은 예전 커뮤 때 이미 충분히 잡으셨을 수도 있지만 뉴비분들한텐 굉장히 좋은 기회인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마기라스까지 진화를 시키면 노멀 기술인 떨어뜨리기를 배울 수 있는데 이 기술의 가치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이벤트 보너스부터 살펴볼까요? 먼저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만 적용되는 이벤트 보너스인데요. 포켓몬 포획 시 경험치가 세 배가 되니까 경험치 필요하신 분들은 행복의 알 꼭 켜고 파밍하시고요. 복각 커뮤다 보니까 사탕 쪽 보너스 혜택은 다 빠져있더라고요. 대신 루아와 향로의 지속시간은 기존 이벤트들처럼 세 시간으로 늘어나니까 켜고 파밍하시면 되겠고요. 이로치 확률도 평소보다 훨씬 높은 사 퍼센트 정도로 증가하니까 이로치 최대한 많이 잡아보세요. 혹시 주변에 에버라스를 다 잡으셨다면 포켓몬 스냅샷을 찍어서 추가적인 에버라스를 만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특별한 교환이나 교환 시 모래 감속 보너스는 역시 없고 이벤트 시작부터 오후 일곱 시 전에 마기라스까지 진화를 시켜야만 떨어뜨리기 얻을 수 있으니까 좋은 개체라면 꼭 진화시켜주세요. 복각 커뮤라 보너스는 몇 개 빠져도 나이언틱이 티켓 판매는 절대 뺄 수가 없죠. 단돈 천백 원에 상점에서 구매 및 선물을 하실 수 있고요. 구매하시면 애버라스 패밀리를 추가적으로 포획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소소한 보너스 아이템을 주는데요. 이 티켓을 안 사셔도 앞서 보여드린 보너스 그대로 다 받으실 수 있고 커뮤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요. 추가적인 소소한 보너스를 원하시는 분들만 구매해보시죠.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까요? 에버라스는 데기라스를 거쳐 마기라스로 진화를 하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이 세대 육백 족 포켓몬들이라 인기도 많고 성능도 좋은 편인데요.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로치 색인 것 같아요. 데기라스는 진짜 눈에 확 띄는데 마기라스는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지 않나요? 아무튼 이로치 마기라스를 만들어두면 반짝 교환으로 바꾸자 하는 분들은 꼭 계실 테니까 몇 마리 진화시켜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쓰임새 살펴보면요. 에버라스나 데기라스는 거의 쓸모가 없는데요. 당연히 레이드도 쓰기 어려운데 물, 풀타입에 이중약점까지 있어서 배틀에서도 사실상 쓰기 어려워요. 그렇다면 마기라스는 어떨까요?
네, 비슷해요. 순위가 처참하죠? 땅타입 대신 악타입이 들어갔어도 약점 타입이 일곱 개나 되니까 사실상 일반적인 리그에선 쓰이기 어렵고요. 다만 슈퍼리그 제한컵에서 블래키의 카운터로 종종 쓰이니까 이번 기회에 슈퍼리그용 개체나 아니면 아예 백에 가까운 고개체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커뮤 기술은 노멀 스킬 떨어뜨리기인데 바위타입 딜러로 쓰실 거라면 필수인 스킬이니까 꼭 얻어보세요. 스페셜 스킬은 바위 타입과 악타입이 하나씩 있으니까 어떤 타입 딜러로 쓰실 건지에 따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해방을 하신다면 두 개 다 챙겨주시면 되겠죠? 레이드에서의 성능 살펴보면 그림자 마기라스가 기존 바위타입 일 티어 딜러인 거대 코뿌리와 비슷한 성능을 나타내니까 바위타입 딜러가 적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그림자 마기라스 만들어 보시고요. 어? 나는 그림자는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지금 로켓단 라인업에서는 얻을 수 없으니까 일반 마기라스라도 고개체로 얻어보세요. 언젠가 메가 마기라스가 출시되면 바로 독보적인 일 티어가 될 텐데 그림자는 메가 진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유가 되신다면 그림자 고개체와 일반 고개체 둘 다 풀강해보세요. 또 마기라스는 악타입 딜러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최근 종합 커뮤로 다시 풀린 삼삼드래와 함께 악타입 일 티어 딜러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악타입 딜러가 부족하신 분들은 고개체 마기라스를 여러 마리 챙기셔서 한 마리 정도는 물기와 깨물어 부수기 채용해서 악타입 딜러로도 사용해보시고요. 메가 마기라스가 출시된다면 악타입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줄 테니까 고개체 꼭 얻어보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 요약해보면요. 그림자 마기라스는 바위, 악타입 모두에서 일 티어 딜러로 활용이 가능한데 언젠가 메가 마기라스도 풀릴 수 있으니까 고개체 꼭 잡아보시고요. 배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슈퍼리그용 개체도 하나 챙겨두시면 언젠가 쓰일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복각 이벤트라 보너스는 적지만 경험치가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니까 행복의 알 켜고 풀 파밍 해보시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다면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채널 라미오리진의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